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고고다이노 고고자이언트입니다. 자, 이전에 한번 소개드렸었던 이 공룡과 자동차를 합친 컨셉의 완구인 고고다이노. 이 극장판에서부터 등장했던 이 고고킹을 시작으로 이게 좀 흥행을 했는지 이렇게 또다시 오 단 합체 컨셉으로 이 고고자이언트라는 제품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중장비 팀이라고 해서 이 중장비 컨셉의 고고다이노들이 새롭게 나와서 합체를 한다고 하는데요. 자, 과연 실제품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고고다이노 이번 고고자이언트 멤버는 총 이렇게 다섯 대가 있는데 순차적으로 이 럭키, 코니, 트릭시, 펀치, 그리고 도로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총 다섯 대가 있는데 이제 각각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럭키입니다. 자, 럭키는 요렇게, 자, 공룡 컨셉이 제가 이제 검색해보면서 알았는데 이제 공룡이 진짜 뭔가 특이하더라고요. 이름이 어 이게 트리케라톱스인 줄 알았는데 트리케라톱스가 아니라 펜타케라톱스라고 합니다. 이 펜타케라톱스가 뿔이 다섯 개가 달려있어서 그렇다고 하는데 어, 사실 전 처음 들었습니다. <laughs> 검색을 하다 알게 돼가지고 그런 이름도 있었구나라고 했거든요. 이번 고고자이언트에 들어간 이 공룡들이 어, 조금 생소한 이름이 좀 많더라고요, 저한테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트리케라톱스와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나와줬는데 어쨌든 이 펜타케라톱스라고 하고요. 그리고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얼굴도 표현되어 있죠. 보시면은 그리고 사운드 기믹이 하나 있는데, 자, 머리 앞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버튼 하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은
오버타운은 우리가 지킨다!
네, 이런 식으로 사운드 기믹이 나오는데 사실 요 사운드 기믹은 이 공룡에 대한 사운드라기보다는 이 고고자이언트 합체 후에 이제 사운드 기믹이 조금 어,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고자이언트 합체 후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쨌든 자, 이게 이제 합체 시에 몸통이 되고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 고고자이언트의 어, 리더라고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이 vehicle 형태, vehicle 형태도 개별로 변신이 가능하거든요. 자, vehicle은 이제 크레인 트럭인데 크레인 차량, 자, 이렇게 앞다리를 넣어주고 여기도 뒷부분을 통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뒤쪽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어주면은 순식간에 바퀴가 완성이 되죠. 자, 그리고 여기 뒤쪽에 있는 요 크레인, 크레인 부분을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는데, 당긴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쭉 늘려주면은 이렇게 이 부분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그리고 여기도 추가적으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크레인이 있어요. 이렇게 크레인을 꺼내주는데 약간 스토퍼 같은 게 따로 없어가지고 이 안쪽에다가 이제 손가락을 넣고 이렇게 밀어서 꺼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자, 꺼내주면은 자, 크레인이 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크레인 형태의 차량이 완성이 됐죠. 오, 이거 귀엽네요, 이거. <laughs> 이 고고다이노가 사실 예전에 협찬 받았을 때도 그랬고, 이 제품 자체가 생각보다 퀄리티도 좋고 변신을 하는데 귀엽기도 하고 심지어 이 제품 퀄리티도 괜찮거든요. 심지어 이 이전에 나왔던 고고다이노랑 비교했을 때 이번 고고자이언트가 훨씬, 훨씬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어, 합체를 시키면서 이제 사이즈도 좀 커지고 예전에 소개드렸던 그 디엑스 사운드 기믹이 들어있는 그 정도 크기에다가 합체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덩어리감도 좋고 입체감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네, 굉장히 잘 굴러가도록 설계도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코니. 자, 코니는 이렇게 아주 날개가 달린 <laughs> 귀여운 형태, 그러면서 좀 똘망똘망하는 그런 형태인데 일단 익룡 형태 같죠. 이런 식으로 머리도 이렇게 나와 있고 날개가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굉장히, 어, 귀여운 편인데 이 코니, 코니가 단순히 이제 프테라 같은 느낌인 줄 알았는데 이름이 어, 루도닥틸루스라고 하더라고요. 자, 익룡 계열이라고는 하는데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번 고고다이노를 리뷰를 하면서 몰랐던 공룡을 굉장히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신기합니다. <laughs> 진짜 엔간한 그 공룡의 학명은 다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날아다니는 익룡의 형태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참고로 날개는 이런 식으로 이 변신 기믹 덕분에 이렇게 가동도 따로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가동도 따로 되고 원하는 대로 날개를 접었다 펼칠 수가 있고, 그리고 깨알같이 이렇게 손가락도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디테일도 들어가 있고요. 이 아동용 완구인데 디테일도 생각보다 굉장히 잘 신경 써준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그리고 조인트가 따로 있고 옆쪽에 보면은 약간 propellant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탱크가 들어 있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근데 사운드 기믹은 이 본체, 그러니까 이제 몸통이 되는 기체에만 이, 있고 이 럭키, 나머지는 사운드 기믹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합체 용도로 쓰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이 상태에서 변신을 시킬 텐데 이 코니 같은 경우에는, 어, 이 vehicle 형태가 보시죠? <laughs> 이거 보이죠? 이거, 이거 레미콘입니다. 레미콘. 한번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신을 하면 레미콘 믹서가 되는데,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넣어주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토퍼가 있죠. 여기 조인트 이 부분에 이런 식으로 꾹 눌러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리 부분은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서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발에서 한번 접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종이 접듯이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접고 그리고 접고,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바퀴가 완성이 됐죠. 자, 그리고 여기, 여기가 좀 재밌었는데 날개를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접어서 옆쪽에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시면 순식간에 vehicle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손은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줘야겠죠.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꼬리였는데 꼬리 부분은 이렇게 자, 보시면은 이제 레미콘이나 믹서 트럭, 그러니까 믹서 트럭 같은 경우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부분의 각도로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믹서 트럭, 예, 레미콘이 완성이 됐는데, 자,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대신 여기가 이제 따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리시면 될 것 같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vehicle 형태의 기믹도 아주 깔끔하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다음은 트릭시. 트릭시는 아주 귀여운 노란색의 공룡인데 어, 굉장히 귀엽죠? 딱 보시다시피 눈이 굉장히 똘망똘망하고 속눈썹이 있죠? 일단 여자 캐릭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어, 굉장히, 어, 색깔이 화사하고 살짝 귀여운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어, 색분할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보시면 이제 부품이 분할된 거라기보다는 이렇게 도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인데 도색 미스 없이 아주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예, 도색이 나와줬습니다. 무엇보다 이 노란색인데 노란색하고 주황색을 섞어가지고 좀 색감이 묻히지 않을까 했는데 색감도 굉장히 각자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이천이십 년 링동이라 써있네요. 어, 중국 외주일까요? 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콧구멍도 있네요, 이렇게. <laughs> 자, 이 공룡은 모티브가 어, 저도 처음 들어봤거든요. 후아양고사우루스라고 합니다. 이게 안킬로 계열이라고 했던가? 뭐 어쨌든 <laughs> 후아양고사우루스, 스테고였나 안, 안킬로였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어, 처음 들어보는 공룡 이름이었는데 비슷한 형태에서 여러 가지 학명으로 이렇게 나뉘는 것 같더라고요. 참 신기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사족 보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어, vehicle 형태는 vehicle 형태의 컨셉이 이제 딱 보시다시피 덤프트럭 같은 느낌이거든요. 자, 바로 변신을 시켜보면 일단 머리, 머리는 안쪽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 이 부분, 자, 여기를 한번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런 식으로 바퀴를 만들어 주시고요. 일단 바퀴나 그런 부분은 전부 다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꼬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그리고 여기 일단 라쳇 관절이 굉장히 빡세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일단 뭐 헐렁거리는 부분은 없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꼬리가 있죠. 이 꼬리를, 자, 여기 보시면 덤프트럭이라고 그랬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그리고 꼬리를 넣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덤프트럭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귀, 귀엽죠 이거? <laughs> 이게 자, 이렇게 굴러가는데 보시면은 이 앞쪽에 덤프트럭에 운전석이 있어야 될 부분이 이렇게 그 공룡의 머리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귀엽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회전도 되고요. 오, 좀 무서, 무서운데요 이거? <laughs> 그리고 덤프트럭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이 부분, 요 부분이 이런 식으로 따로, 자, 이렇게 안쪽에 있는 그 경첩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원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덤프트럭 같은 느낌으로 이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표현된 거 보면은 확실히 이번 고고자이언트의 진짜 그 기믹적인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다만 이 부분이 완전히 지금 딱 그 여기하고 여기가 딱 맞아떨어지는 부분이어가지고 되게 빠듯하거든요, 여기가 보시면은. 그래서 좀 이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요렇게 트리키도 봤고요. 아, 트릭시죠, 트릭시.
자, 다음은 펀치입니다. 자, 펀치는 이런 식으로 아주 귀여운 이족보행형 이제 공룡인데, 개인적으로 이 다섯 명의 공룡 중 가장 귀엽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캐릭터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귀여운, 어, 이름은 펀치인데 일단 합체 시에는 다리를 담당하게 됩니다. 그럼 kicking 아닌가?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파란색 형태의 공룡인데 웃는 모습도 이렇게 굉장히 귀엽고요. 똘망똘망하니, 그리고 깨알같이 팔도 달려있고 이렇게 다리도 앙증맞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뒤쪽은 꼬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 꼬리가 바로 이제 롤러거든요. 그러니까 그 롤러 차량 있죠. 그 롤러, 그 아스팔트를 이제 구성할 때 쓰는 그 롤러 차량, 롤러 차량이 컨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공룡이 얘도 처음 들어봤는데 어, 공룡 이름이 사우롤로푸스, 네, 사우롤로푸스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어, 원래 있는, 그러니까 안킬, 이게 안킬로였나? 안킬로가 아닌데 이 두 발로 서는 공룡이 뭐 있었죠? 어쨌든 네, 그 공룡의 같은 계열의 학명이라고 하는데 뭐 어쨌든 사우롤로푸스 참 새삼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공룡 이름을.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발, 발이나 팔도 이렇게 따로따로 가동이 되긴 하는데 이제 변신 기믹 때문에 따로 가동이 되는 형식이고요. 손가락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발도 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vehicle은 이제 롤러 차량이 컨셉인데요. 자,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는 자, 이런 식으로 돌려서 이렇게 뒤를 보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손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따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고 이렇게 캐터필러 부분을 안쪽으로 밀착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완전히 밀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 발 부분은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밀어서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넣어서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꼬리 부분에 롤러, 롤러를 이렇게 내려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롤러 차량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 굉장히 귀여운데 상당히 과격한 느낌의 롤러 차량이죠. 이런 식으로 이게 따로따로 당연히 굴러가기도 하고요. 참고로 이 롤러 부분도 이렇게 굴러가기 때문에 확실히 이 play value적으로는 굉장히 훌륭한 그런, 어, vehicle이 아닐까 싶네요. 자, 이런 식으로 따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로시입니다. 자, 도로시는 이렇게 초록색 형태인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껏 나온 공룡들이 딱 그 파워레인저 같은 컬러링을 가지고 있죠. 레드만 없을 뿐. <laughs> 자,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주황색, 그리고 살짝 옅은 주황색 다 있는데 빨간색까지 딱 있었으면 완벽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래도 컬러링이 좀 중복되기 때문에 컬러링을 바꾼 거겠죠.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주 귀엽게, 얘도 이제 여자애네요. 네, 이런 식으로 뭔가 리본을 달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하고요. 실제로 여기 이제 원작에서는 여기가 이제 클리어 파츠의 사이렌 경광등 같은데 이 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도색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중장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안전 표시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앞쪽에는 경광등인 줄 알았는데 변신 기준으로는 이제 리어 램프입니다.
자, 옆쪽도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비대칭이네요. 비대칭 디자인이어가지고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이 훌륭합니다. 이렇게 여기는 깔끔하게 도색이 돼 있고, 자, 그리고 여기가 꼬리인데, 자, 이것만 보더라도 뭔지 아시겠죠? 네. <laughs> 자, 일단은 vehicle 형태는 아까 소개드렸던 펀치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다리를 넣어주고 안쪽으로 여기도 생각해보니까 비슷하지만 기믹 자체나 이제 그런 조형 자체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중복되는 게 거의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 그리고 머리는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서 뒤쪽을 보도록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만들어 주시면은 순식간에 불도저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 불도저 형태가 생각보다 귀엽죠? <laughs> 아, 공룡 컨셉은 타르키아라는 곤, 그 공룡이라고 합니다. 처음 들어봤는데 타르키아라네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타르키아가 무슨 생선인 줄 알았는데 그거로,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불도저 형태도 깔끔하게 나와줬고, 당연히 이렇게 안쪽에 이런 식으로 바퀴가 달려있기 때문에 굴러가는 것도 상당히 자연스럽게 굴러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멤버를 각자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고고자이언트로 합체를 시켜봐야겠죠? 자, 고고자이언트로 합체! 자, 먼저 럭키부터. 자, 럭키는 보시면 여기 앞쪽에 바이저 같은 게 있죠. 이 바이저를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내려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 배기통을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위쪽에는 이 크레인, 크레인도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완전히 안쪽까지 밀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여기 뒷부분, 여기가 이제 꺾이는데, 자, 이런 식으로 꺾입니다. 이렇게 꺾어서 안쪽에 여기하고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이 상태로 해서 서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여기하고 여기에도 지금 조인트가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결합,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 상당히 결합 부분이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자, 요런 상태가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머리를 꺼내면 되는데 머리는 좀 더 마지막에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양쪽에 이 조인트, 조인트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꺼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몸통은 완성! 자, 다음은 이제 코니인데, 코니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여기에 이 조인트 있죠. 이 조인트를 꺼내주고, 그리고 자, 이 부분을 살짝 들어준 다음에 걸리지 않도록, 그리고 안쪽에서 손을 꺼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이게 끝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한쪽 팔이 완성이 됐죠. 자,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트릭시도 똑같습니다. 트릭시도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파츠가 있거든요. 이 파츠를 꺼내서 안쪽에 있는 손을 이렇게 펼쳐주도록 합니다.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하면 양쪽에 팔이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은 펀치. 자, 펀치는 보시면 여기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발 부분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가 이런 식으로 빠지는데 매뉴얼상에서는 요 꼬리가 따로 표시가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 공룡 상태는 이렇게, 공룡 상태일 때는 이렇게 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조인트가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여기에 고정핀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런 파츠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뒤꿈치 파츠입니다. 이 부분을 꺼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발을 맞춰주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 부분을 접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자 이렇게 꺼내서 파츠를 이런 식으로 열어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요 조인트, 조인트를 꺼내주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보시면은 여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이 부분까지 똑같이 자 이런 식으로 뭔가 디테일 같은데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도 상관은 없거든요. 음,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꺼내주시면은 다리 파츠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도로시. 도로시도 똑같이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뒤쪽에 있는 뒤꿈치 파츠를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접어주시고, 그리고 안쪽에 있는 요 파츠, 요 파츠를 이렇게 꺼내서 조인트를 앞쪽으로 이렇게 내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따로 디테일이 있는데 여기는 따로 매뉴얼상에서 표시가 되지 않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꺼내주면은 한쪽 다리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몸통 발 두 개, 팔 두 개가 모였으니 바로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죠. 자, 일단 발부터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 여기가 이제 육각 조인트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서 결합을 시켜주는데 여기가 상당히 뻑뻑합니다. 이렇게 좀 비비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뺄 때도 굉장히 빡세가지고 이 부분에 조금 힘이 많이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이 부분은 이제 좀 힘이 있는 분들이 여기다가 따로 이제 같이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저도 지금 끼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뻑뻑합니다. 자, 어쨌든 이 상태로 이렇게 양쪽에 발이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런 조인트가 있죠. 여기에 여기 똑같이 육각 조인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데 여기는 굉장히 스무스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도 딱 조인트가 있죠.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쪽도 결합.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러면은 지금 전부 다 합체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뒷부분에 이제 버튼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머리까지 포함시킨 대망의 고고 자이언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어, 굉장히 귀여운데요. 일단 하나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굉장히 완구적인 느낌, 그리고 이 완성도 높은 느낌이 어, 솔직히 말하면 이 고고킹 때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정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나와줬고요. 그리고 자, 옆모습은 요런 모습, 상당히 두꺼운 편이죠. <laughs> 자, 그리고 뒷모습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아주 형형색색으로 이제 꾸며진 게 진짜 확실히 아동용 완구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모습인 것 같네요. 자, 일단 저는 이제 국산 완구 애호가로서 이번 이 고고 자이언트가 생각 이상으로 잘 나와줘가지고 좀 놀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주로 모은 이제 트랜스포머라던가 이제 타사의 이제 또봇이나 카봇, 그리고 건프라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일단 완구 자체의 그 성향, 그리고 완구 자체의 그 대상 연령을 생각해보면은 어, 거기에 딱 맞는 그런 퀄리티가 나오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고고 자이언트가 딱 비슷한 나이대, 현재 이 고고 자이언트를 보면서 자라나는 우리 이제 어린이들, <laughs> 그 어린이 분들에게 상당히 잘 어울리고 잘 괜찮은 아주 퀄리티가 좋은 느낌의 그런 완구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어, 그 이유가 일단 단순하죠. 그리고 가동되는 부분은 거의 없지만 상당히 튼, 튼튼한 편이고, 그리고 이 고고다이노, 한 번쯤은 이 고고다이노를 직접 이제 만져보면서 합체시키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이제 고고킹에서 한번 시험해보고, 그리고 이렇게 고고 자이언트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확실히 퀄리티가 좋아졌습니다. <laughs> 무엇보다 이 단순하게 생긴 얼굴, 진짜 그 중장비 컨셉에 맞는 그런 얼굴처럼 보였는데, 일단 중장비 컨셉의 오 대 합체, 뭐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 이 트랜스포머의 데바스테이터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나중에 요거를 도색 그 역량에 된다면은 전부 다 이제 초록, 초록색으로, 초록색으로 이제 다 이제 좀 도색을 해가지고 한 번에 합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약간 이 완구 자체가 어, 현재 아마존이나 다른 이제 해외에서 팔고 있는 약간 단순 합체용 장난감이 있거든요. 어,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굉장히, 어, 저희 연령층에 맞는, 약간, 어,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얼굴이 다 드러나고 이렇게, 그리고 합체를 했다는 느낌은 동시에 주는 그런 만족성이 높은 완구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사운드 기믹이 있다고 했죠. 자, 보시면은 자, 여기 안쪽에 요 버튼 잠깐 눌렀었죠, 아까. 자, 여기를 누르면은 엘이디 기믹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를 눌러줄게요. 한번 오프닝 나올라나? 자, 한번 눌러보면은
오버타운은 우리가 지킨다.
사운드가 굉장히 큽니다. 이전에 사운드 기믹이 들어있는 다른 제품들도 사운드가 괜찮긴 했지만 조금 이제 제품 편차도 있고 약간 사운드가 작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고고다이노 때는 사운드를 굉장히 신경 쓴 것 같습니다. 특히나 엘이디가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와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 누르면 이제 아마 오프닝이 나올 거거든요. 한번 들어보시죠, 오프닝을.
고고다이노 우리 동네 공룡 고고고고다이노 용감하고 다정한 우리의 친구 우리 동네 공룡 고고 다이노.
라고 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지금 얼굴이 조금 이게 뭐 회전은 되진 않지만 얼굴 디테일이 생각보다 괜찮은데 여기 지금 누르면은 눈에서 이게 따로 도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고자이언트 합체!
자, 이런 식으로 안쪽에 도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듀얼 아이 같은 느낌도 따로 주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고고타운은 우리가 지킨다!
네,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의 음성, 오프닝, 그리고 고고자이언트 합체, 그리고 고고자이언트의 그 전용 대사, 이렇게 해서 총 세 개의 음성이 나오게 됩니다. 아, 아, 아.
고고자이언트 합체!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이 이 고고자이언트의 컨셉을 잘 잡으면서도 사운드 기믹까지 살리면서 확실히 완구적인 느낌을 굉장히 잘 줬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인 것 같네요. 자, 이 상태에서 가동을 잠깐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사실 머리는 따로 가동이 없고 팔은 이게 합체 육각 그 조인트로 합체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팔꿈치는 따로 움직이는 부분은 없고, 그리고 여기가 되게 의외였는데 여기 이런 식으로 지금 관절을 넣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이기도 해가지고 약간 살짝살짝 아주 간단한 포징까지는 되는 것 같아요. 이 변신 조인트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옆쪽으로도 꺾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거대한 편입니다. 일반적인 이 국산 완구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고고다이노, 고고자이언트 리뷰였습니다. 어, 사실 이 고고킹 이후로 고고다이노의 또 다른 합체 로봇이 등장하는 건 솔직히 예상하지는 못했거든요. 어, 고고킹 정도로 생각했다가 이번 고고자이언트가 그 이상의 퀄리티로 만들어졌다는 걸 깨닫고 좀 살짝 놀랐습니다. 의외로 이 프로포션이나 완성도도 높은 편이었는데 이 고고다이노 시리즈를 꾸준히 좋아하는 이제 어린이분들에게는 정말 만족스러운 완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합체를 해보면서 어, 이거 손맛이 의외로 괜찮은데? 그리고 이 스탠딩을 해놓으면은 프로포션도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약간 이게 이제 이 고고다이노를 보고 자라난 어린이 분들이 나중에 여기에 대한 추억을 가지고 트랜스포머로 이렇게 발전하게, 발전하는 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약간 드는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쨌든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